마포구는 해마다 여성 1인 가구가 증가하고 여성 범죄가 늘어남에 따라 여성들을 위한 여성안심택배함을 운용해 안전을 확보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사항 알려드립니다. 마포구는 여성이 안전한 마포 조성을 위해 여성안심택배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성안심택배함은 다세대 밀집 지역이나 혼자 사는 여성이 많은 지역에 설치돼 낯선 사람을 대면하지 않고 집 주변에 설치된 택배함을 통해 원하는 시간에 택배를 받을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2013년에 도화동 주민센터를 시작으로 2016년에 7개소, 그리고 현재 9곳에 여성안심택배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용 방법은 받는 사람 주소에 안심택배함 주소를 기재하고 해당 택배함에 물건이 배송되면 택배 도착 문자와 인증번호를 이용자에게 문자로 전송하는데요. 이후 휴대폰 번호와 인증번호를 입력한 뒤 물품을 수령하면 됩니다. 마포구는 해마다 여성 1인 가구가 증가하고 여성 범죄가 늘어남에 따라 많은 여성들이 여성 안심 택배함을 이용할 수 있도록 홍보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